영상 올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아까 좀 오다가 좀 전에 또 차 한 대가 사고가 났더라고요. 어, 그래가지고 저기 레카차에 어, 싣고 있던데 앞에, 그러니까 앞부분이 어, 그냥 완전히 다 처박혀 가지고 다 망가졌더라고. 예, 범퍼 떨어지고 라지에타 보이고 어, 본네트 찌그러지고 옆에 휀다 다 찌그러지고 난리가 났더라고. 그런데 지금 가면서 어, 요 앞에 저 산타페 어, 저놈의 인간은 아까 요 맨 가차로에서 이 차로를 막 가로질러 가지고 맨 가차로에서 일 차로까지 엄청나게 달리더라고. 그러더니 결국은 신호 걸려 가지고 앞에 서 있더라. 그러다 눈물 흘린다.